축제를 찾는 관람객이 늘면서 옛날 전통 분위기를 느끼며 청결한 음식을 저렴하게 즐길 수 있도록 먹거리 장터 개선을 더욱 강화했습니다. 마포구 관내 전통시장, 마포 관광식당, 맛집 등이 참여해 음식의 질을 한 단계 높였는데요. 먹거리가 가득했던 새우젓 축제, 최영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제구 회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에는 다채롭고 풍성한 먹거리 장터가 펼쳐졌습니다. 판매장터 운영위원회 구성 및 운영으로 판매 공정성 및 신뢰성을 제고했으며 판매장터에 마포 맛집 및 전통시장 참여로 지역경제를 활성화했습니다. 축제를 찾는 시민들이 늘면서 먹거리 장터 운영을 더욱 강화했습니다. 특히 어린이 먹거리존을 설치해 아이들도 먹고 즐길 수 있는 새우젓 축제가 되고 있습니다. 먹거리 장터에는 분식부터 생선구이, 제육볶음, 전 등 맛 좋은 음식을 저렴한 가격에 판매했습니다. 먹거리 장터에는 많은 외국인들이 찾아 한국의 맛과 정서를 느꼈으며 특히 어린이 먹거리존을 설치해 어린이들도 맛있게 먹고 즐겼습니다.
Ah, good. I, I really like this festival. Um, it reminds me of in, in Australia, we run a food festival, and I wish it was as good as this. I really like it here. The the food's really good. I like the jokbal. Um, the sundae is really good. The ojinga sundae is delicious. 진짜 맛있어.
바톤을 했고 이기니까 또 하나 하고 싶어지고 다른 것도 또 열심히 해봐가지고 또 할래요. 신이 나요. 신나요. 새우젓 축제 화이팅!
이번 제구 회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 먹거리 장터는 남녀노소, 외국인들이 모두 함께 즐기는 먹거리 가득한 축제의 한마당이었습니다. 마포투데이 최영진입니다.